감사합니다. 저희 이제 <clears throat> 마지막 곡 하고 그래요. 저도 아쉬워요. 하지만 뭐 뒤에 또 이제 하는 또 좋은 팀들 있으니까 오랜만에 공연하니까 좋네요. 뭔가 조금은 낯선 듯 하면서 계속 하다 보니 이제 땀도 흐르고 하다 보니까 <laughs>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여기긴 여기구나라는 느낌도 <laughs> 들고, 아무튼 저희 마지막 네.
꼭 하기 전에 네.
네가 해라.
여러분들 저희가 싸이월드 클럽이 있습니다. <laughs> 네. 공식 홈페이지는 이제 www.band1111.com이고요. 그 다음에 트위터도 똑같이 @band1111 해주시면 되고 페이스북도 있거든요. 근데 페이스북이 저 아까 알았는데 앞에 팀 하실 때 여러분들 사진 올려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? 근데 왜 안 올려주세요 아무도? 그러니까 페이스북을 저희가 트위터만 하다가 페이스북을 한 이유가 너무 일방적인 이거니까 좀 쌍방으로 우리도 좀 받자 하는 건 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무도 안 해주셔서 뭐 설정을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올리실 수 있으신 거죠? 네, 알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그럼 저희 마지막 곡 끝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천일 동안 난 우리의 사랑이 영원할 거라 믿어왔었던 거죠. 어리석게도 그런 줄로만 알고 있었죠. 헤어진 말은 참을 수 있었지만 당신의 행복을 빌어준 내 모습이 낯설어 보이진 않을런지 그 천일 동안 알고 있었나요? 많이 웃고 또 많이 울던 당신을 항상 지켜주던 감사해하던 너무 사랑했던 나를 보고 싶겠죠. 천일이 훨씬 지난 후에라도 역시 그럴 테죠. 잊지 마요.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줬잖아요. 그 천일 동안 알고 있었나요? 많이 웃고 또 많이 울던 당신을 항상 지켜주던 감사해하던 너무 사랑했던 나를 보고 싶겠죠. 천일이 훨씬 지난 후에라도 그럴 테죠. 잊지 마요. 우리 사랑 아름다운 이름들을 그 천일 동안 힘들었었나요?
혹시 내가 당신을 아프게 했었나요? 용서해요. 그랬다면 마지막일 거니까요. 난 자유롭죠. 그날 이후로 다만 그냥 당신이 궁금할 뿐이죠. 다음 세상에서라도 우리 다시는 만나지 마요. 그 천일 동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신이었습니다.
Early dawning, Sunday morning. It's just the wasted years so close behind. Watch out, the world's